필수예제 12번입니다. 제목은 자연수의 개수입니다. 6개의 숫자인데요. 0이 있네요. 주의해 주시고요. 1, 2, 3, 4, 5 해서 6개의 숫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0이라는 숫자입니다. 서로 다른 4개의 숫자를 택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다음을 구하시오. 우선 첫 번째는 그냥 4자리 자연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4자리의 수를 이렇게 박스를 쳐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몇 가지가 가능한지만 체크하시면 되겠죠. 아까 주의하라는 것은 0은 첫 자리에 여기 0은 올 수 없다. 왜냐하면 0이 오는 순간 1, 2, 3, 123 뭐가 됩니까? 세 자리가 돼버려요. 그래서 문제의 모순이 돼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네 자릿수를 구하는데 세 자리가 돼버리니까 0이 오면 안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0을 제외한 몇 가지가 올 수 있다? 5가지가 올 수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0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상관이 없어요. 그럼 6개의 숫자 중에서 하나를 골랐기 때문에 5가지가 올 것이고요. 여기는 6가지 숫자 중에서 첫 번째 수와 두 번째 수를 구했기 때문에 빼기 2에서 네 번째. 그 다음에 빼기 이제 앞에 세 자리를 다 구했기 때문에 빼기 3 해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20이고요. 15기 때문에 300 이렇게 정답을 찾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짝수의 개수 볼게요. 이번 주부터 이제 짝수라는 조건이 붙었는데요. 조건을 좀 하겠습니다. 짝수라는 수는 뭡니까? 1의 자리수가 2, 4, 6, 8, 0으로 끝나는 수가 바로 짝수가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특히 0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자리부터 해당됩니다. 두 자릿수부터. 얘들은 한 자릿수도 그냥 짝수고요. 뒤에 끝자리가 1의 자릿수가 2, 4, 6, 8로 끝나는 두 자릿수도 다 해당이 되고요. 0 같은 경우는 이제 10부터 20, 30까지 두 자릿수의 수만 해당된다까지 염두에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여기는 지금 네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0은 가능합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박스를 칩니다. 쭉 박스를 치시고요. 얘 같은 경우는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고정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를 좀 나눠줘야 되는데요. 이 0 때문에 그렇습니다. 0이 1의 자리 숫자를 첫 번째 자리, 여기서는 지금 죄송합니다. 다섯 자리를 만들었네요. 이렇게 지우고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됐죠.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이 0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에 끝자리에 1의 자리죠.
0이 오는 경우와 안 오는 경우는 나머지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그래서 다르게 봐야 됩니다. 그렇죠? 첫 번째 네모, 네모, 네모 0인 경우, 끝에 0이 오는 경우입니다. 0이 오는 경우에요. 그렇죠? 그러면 앞자리에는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숫자 하나가 골라졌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몇 개의 숫자죠? 지금 2468이 아니죠. 선생님 여기 2468이란다. 지금 우리가 가능한 숫자는 여기 들어간 게 0, 2, 4가 가능한데 이 0, 0이라는 숫자는 앞자리에 못 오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0인 경우와 0이 안 오는 경우로 나누어서 합으로 풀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0이 끝자리 오면 나머지 세 자리는 아무나 와도 되죠. 몇 개 중에서? 5개 중에서 3개 고르면 되겠네요. 그래서 5P3 풀어주면 5, 4, 3 해서 60가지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네모, 네모, 네모에서 이 끝에 부분에 0이 아닌 짝수가 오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뭡니까? 2하고 4니까 두 가지네요. 곱하기 2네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서 2를 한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숫자 나머지는 6가지인데 문제는 여기는 0이 못 와요. 그래서 6가지 숫자가 아니죠. 2가 빠졌으니까 5가지 숫자 중에서 0이 못 오니까 여기 나오는 것은 4. 하나 선택했기 때문에 나머지 숫자 이제 5개 중에서 하나 빼면 되겠고요. 5개 중에서 2개 빼면 3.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온다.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2하고 4가 가능하기 때문에 곱하기 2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 48, 96 이런 경우가 나오네요. 그래서 0인 경우는 60까지, 0이 아닌 경우는 96까지 나와서 총 156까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0이 오는 경우와 끝자리 0이 오는 경우와 0이 안 오는 경우를 나누어서 해야 된다. 문제를 좀 변형시켜 볼게요. 이번 문제를 변형을 시켜서요. 홀수는 얼마냐 풀어볼게요. 홀수. 홀수는 1의 자릿수가 얼마입니까? 1, 3, 5, 7, 9로 끝나면 되죠. 여기서 홀수는 1, 3, 5가 됐네요. 1, 3, 5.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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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해서 여기 1, 3, 5 중 3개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쵸?
이제 나머지 숫자를 배열하는데 나머지 숫자는 5개죠. 그 중에서 0이 안 돼. 여기 0이 안 돼. 그래서 4가지, 4가지, 3가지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닙니까? 3가지. 그래서 홀수는 문제가 쉽습니다. 따라서 홀수 문제를 안 낸 거예요. 짝수를 연습해라는 것은 0의 쓰임이 어떻게 달라지는가에 대해서 연구해라 이런 거겠죠. 4, 4, 16, 48, 그 다음에 144가지인가요? 144가지가 홀수가 나오겠네요. 됐죠? 그래서 0의 쓰임을 연습하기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홀수를 안 낸 겁니다. 3번 볼게요. 4의 배수의 개수인데 여기서는 좀 약간 암기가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4의 배수의 조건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4의 배수의 조건은 숫자 마지막 두 자리를 보세요. 네 자리 중에서 마지막 두 자리. 마지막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뭐가 됩니까? 마지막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4의 배수가 됩니다. 그래서 막 2, 1, 4, 2, 6 이게 4의 배수냐? 그러면은 우리 4의 배수냐면 4로 나눠보겠죠. 근데 이걸 팔 필요 없이 끝에 두 자리만 봅니다. 26은 4의 배수 아니네. 그러면 얘도 아니네. 이런 식으로 따지는 겁니다. 아무리 큰 숫자도 뒤에 두 자리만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용한 거예요. 그러면 고정이 됩니다. 뒤에 두 자리가 고정을 시키면 되는 거야. 4의 배수들을 이 조합에서 찾으면 되겠죠. 우선 0, 4가 있죠. 0, 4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1이 앞자리 가면은 1, 2. 그 다음에 없죠. 그 다음에 2가 앞자리 가면 2, 0, 2, 4 이렇게 됐겠네요. 되겠네요. 그 다음에 3이 앞자리 가면 3, 2. 그 다음에 없고요. 그 다음에 4, 0, 4, 4는 안 되죠. 왜냐면 하나밖에 못 선택하니까. 그 다음에 5, 2 이렇게 있네요. 그렇죠? 5, 2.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여기서도 0이 들어간 숫자들을 우선 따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0이 안 들어간 숫자들로 먼저 합니다. 첫 번째는 0, 끝자리가 0, 4, 2, 네모, 네모 할게요. 네모, 네모, 0, 4, 꼴, 네모, 네모, 2, 0, 꼴, 네모, 네모, 4, 0, 꼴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0, 4도 어차피 4의 배수잖아. 4니까. 그렇죠? 그러면 0이 뽑혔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 숫자는 자유롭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죠? 얘도 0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들어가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두 숫자 빠졌으니까 4개 남았고요. 3개 남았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4개 남았고 3개, 4개 남았고 3개. 그렇죠? 4 곱하기 3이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3개 있다. 곱하기 3 해주면 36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볼게요. 네모 네모 1 2, 네모 네모 2 4, 네모 네모 3 2, 네모 네모 5 2 이렇게 나왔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첫 자리에 0이 못 갑니다. 그래서 3, 세 가지가 돼요. 왜냐하면 4개의 숫자 나왔죠. 1, 2 정해졌기 때문에 4개의 숫자 중에 0 못 들어간다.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4 빼기 1 해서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 여기 나머지 세 가지 다 들어갈 수 있죠. 3, 3, 9입니다. 3 곱하기 3인데 얘가 몇 가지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4 해주면 됩니다. 똑같네요. 36가지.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눴기 때문에 얘 둘은 곱이 아니라 합입니다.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 경우와 이 경우가 총 각각의 경우를 합하면 뭐가 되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나오는데 이 경우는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묶었고요. 이 경우도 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묶어놨고요. 이들의 합을, 이들의 것을 다 총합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싶어하는 것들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곱하기가 아니라 이때는 더하기가 된다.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가 하나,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가 둘. 그래서 이 7가지 경우를 다 합하면 뭐가 된다? 총 우리가 구하고자 싶어하는 확률, 경우의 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36가지는 이 세 가지를 합해 놓은 거고요. 이 밑에 있는 36은 이 네 가지를 합해 놓은 거예요. 따라서 이 세 가지와 네 가지를 36, 36을 합하면 총 7가지 조건이 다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때는 합으로 산출한다. 합으로 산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문제에서는 0을 어떻게 자연수 개수에서 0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서 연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짝수, 그 다음에 4의 배수에 대해서 문제 풀어봤는데, 몇 가지 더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4의 배수가 나왔기 때문에 4의 배수는 방금 설명했죠. 끝에 두 자리가 4의 배수가 되면 된다. 5의 배수 한번 찾아볼까요? 5의 배수는 더 쉽죠. 왜냐면 구구단 외우면 5, 1은 5, 5, 20, 5, 35, 5, 4, 20 뭡니까? 끝자리만 보면 됩니다. 끝자리, 제일 끝자리가 0이나 5입니다. 0이나 5. 이해되셨습니까? 0이나 5다. 한번 변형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변형 문제 5까지는 그러면 위에서 4자리 자연수 만드는데 끝자리가 0이나 5면 되겠죠. 0이나 5. 그쵸? 그러면은 우리 0은 특수하기 때문에 나눠서 해야 돼요. 첫 번째 끝자리가 0으로 끝나는 경우 여기는 5가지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5, 4, 3 해서 60가지가 나오고요. 두 번째 이제 끝자리가 어떻게 된다? 5로 끝나는 경우는 여기 0 못 옵니다.
0이 뭐다요? 0이 뭐다. 그래서 여기 몇 가지가 된다? 4가지. 그 다음에 여기 4가지. 그 다음에 여기 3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6, 하게 48에서 108가지가 나옵니다. 5의 배수는 108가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3의 배수인데요. 3의 배수는 어떻게 구하냐? 3의, 만약에 4자리가 있는다 쳐볼게요. 4자리. 그러면 A, B, C, D라고 이렇게 알파벳을 한다면요. 이것의 각 합이 뭐가 됩니까? 각 합이 3의 배수가 돼야 돼요. 만약에 1, 2, 3이라는 숫자입니다. 123이죠. 얘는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6이기 때문에 얘는 3의 배수가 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큰 숫자도 3의 배수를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1, 0, 0, 3, 1, 2, 0, 8 이런 숫자가 있다. 이거 3의 배수냐? 나누기 하면은 시간 오래 걸리죠. 더합니다. 4, 5, 7, 15. 3의 배수. 합해서 다 3의 배수니까 얘도 3의 배수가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